많은 교수들이 행복은 유전적 요소가 많다고 말을 합니다. 행복의 법칙은 있을 수 없다 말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영국 뉴캐슬 대학교 심리학자 데니얼 레틀 교수 역시 행복을 느끼는 것은 뇌의 작용이며 뇌의 활동은 유전자에 의해 결정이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행복의 법칙들이 최근 과학자들에 의해서 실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펜실베니아 대학 마틴 셀리그먼 교수팀의 연구인 것이죠. 연구팀은 오백 명 이상을 대상으로 행복감 증진 프로그램을 실시한 결과 행복감의 증진과 우울증의 감소를 계량적으로 측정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펜실베, 펜실베니아 대학 연구팀의 행복 방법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밤 그날의 좋은 일 세 가지 생각하기. 잠자기 전에 세 가지 좋은 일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둘째, 자신의 장점 다섯 가지를 찾아 매일 새롭게 적용하기. 셋째로, 일상의 즐거운 일을 적극적으로 즐겨보기. 넷째로, 남에게 기억되고 싶은 자신의 모습을 적어보기. 다섯째로, 한 가지 일을 반복하지 않고 다양한 일을 해보기. 여섯째, 한 가, 아, 여섯째, 인생에서 가장 즐거웠던 일 생각해보기. 일곱째, 십 년 뒤 가장 잘된 자신의 모습을 떠올려보기입니다. 행복은 작은 연습의 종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행복은 쉽다는 것이죠. 잠자리에 들기 전 가족을 꼭 껴안아주는 일부터 눈 뜨자마자 거울을 쳐다보고 자신에게 미소 지어주기. 간단하죠. 아침밥은 꼭 챙겨 먹되 혼자 먹지 않기. 집에 들어설 때는 얼굴을 펴고 들어서기. 자신이 잘한 일에 대해서 스스로 시상하고 칭찬해주기. 수없이 많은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은 행복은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좋은 것을 선택하고 좋은 말을 선택하고 좋은 생각을 선택하고 은혜로운 말과 표정을 선택한다면 결국 우리들은 불행한 삶을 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람 보통 구십오 퍼센트의 좋은 점과 오 퍼센트의 좋지 않은 점을 갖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좋은 사람은 결코 없습니다. 그러나 구십오 퍼센트의 좋은 점을 보면서 사는 사람이 있고 오 퍼센트의 좋지 않은 점을 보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십오 퍼센트를 보고 사는 사람은 자신감 있게 사는 것이죠. 완전한 사람은 존재하지도 않고 만들 수도 없습니다. 상대방의 오 퍼센트쯤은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채워주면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결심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됩니다. 행복한 삶은 다른 이들의 좋은 점을 보려고 노력하는 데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타인의 잘못만을 보고 그것을 비판하고 불평한다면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점만 보려고 노력한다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것을 보고 또 듣고 말함으로써 더욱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 이스라엘 총회와 신약교회의 대조를 통한 배교의 경고, 은혜와 경건의 삶을 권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논리는 모세가 땅에서 받은 구약의 율법을 거역하여도 죽음의 형벌을 면치 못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물며 모세보다도, 모세의 율법보다도 높고 탁월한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통해 주어진 복음을 버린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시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었던 과거의 사례를 사용하여 그리스도와 신약의 복음을 버리는 것은 용서받지 못할 무서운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자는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행복한 성도란 제목으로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성도는 심판의 두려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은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서 이른 것이니라. 아멘. 아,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아멘. 본질에서 하나님께서 어, 이 내용이 뭐냐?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현현하실 때 나타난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붙는 산을 보여주셨고 침침함, 흑암, 폭풍, 나팔소리, 말하는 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만질 수 있다라는 말은 시내산 사건이 외적으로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귀에 들리는 현상을 통해서 물질적이고 만져서 느낄 수 있는 상태였다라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 여섯 가지 현상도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 동반되었던 외적이고 가시적이며 들을 수 있는 현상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두려움을 품게 했습니다. 이 일곱 가지 징조는 두려움을 주게 되며 하나님과의 만남을 모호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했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폭풍, 나팔소리, 그리고 말하는 소리와 같은 들을 수 있는 현상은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이해할 수 없는 굉장히 큰 소리로 두려움을 유발시켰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정한 사람에게만 들린다는 거예요. 웅웅웅 하는 소리죠. 근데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기 위해 시내산에 강림하신 모습이라 하는 겁니다. 옛 언약을 체결한 모습은 두렵고 장엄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인간, 곧 주인과 종의 관계 속에서 언약을 맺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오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광경은 종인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했습니다. 즉 옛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의 요구들을 반드시, 반드시 지켜야 할 것과 만일 그것을 지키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상기시키면서 체결된 언약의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는 언약의 자리라고 하는 말은 율법의 저주 가운데 있는 두려움의 자리, 다시 말해서 시내산이다라는 말입니다. 구약의 하나님 무섭고 두려운 하나님이십니다. 자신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벌 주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등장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두려움 중에는 구약의 하나님의 모습을 통한 두려움도 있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많은 두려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다음과 같은 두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첫째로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가난해, 가난해져서 먹기, 먹고 살기 힘들면 어떡하나? 사업이 망하거나 실직하게 돼서 우리 실직하게 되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하나? 와 같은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둘째로 질병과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암이 걸렸는데 나도 암에 걸리면 어떻게 하나?
이러한 질병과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셋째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낙오하고 실패하여서 사람들로부터 버려, 버려지면 어떻게 하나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 즉 그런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넷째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갑자기 죽으면 어떻게 하나? 내가 죽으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하지? 우리 자녀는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모든 두려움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두려움은 거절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거절에 대한 두려움은 인류 조상 아담과 하와로부터 유래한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었고 그 결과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졌습니다. 원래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면서 살아가던 행복한 인생이었는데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죄로 인해 하나님께 버림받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당했다는 것이죠. 이제 아담의 후손은 본성적으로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거절의 두려움을 갖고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두 살, 세 살 되면 엄마와 분리하잖아요. 근데 그 분리불안, 그게 거절에 대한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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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죄를 지어 하나님에게 버려진 인간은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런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말씀합니다. 의식주에 대한 불안, 두려움에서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가난 속에서, 질병과 고통에 대해서도, 그리고 거절의 두려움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이죠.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구약의 언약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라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심판하실 분으로 인식하지 말고 담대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지 않, 하고 있다라는 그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판하시고 두려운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믿지 마시고 사랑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둘째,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아멘. 구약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신약에서의 언약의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너희가 이른 곳이라고 하는 말은 영적이고 보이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내산 사건은 물질적이고 외적이고 가시적이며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온산은 예루살렘에 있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거하는 집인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들이 만났던 장소이며 영광스러운 하늘 도성의 기초로 불려지는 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온산이라 불리는 하나님의 도성은 새 언약 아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미래에 완전히 소유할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미 소유하고 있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말하고 있습니다. 천만 천사와 하늘에 있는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말씀에서 모임은 즐거운 집회를 의미합니다. 또한 장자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영위하는 구속받은 자를 가리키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들은 천만 천사와 연합하여 축복의 장소인 하늘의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며 그 앞에 나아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온전하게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미 전혀 부족한 것이 없는 상태에 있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의인의 영은 그리스도 이전과 이후에 상관없이 죽은 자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옛 언약과 새 언약 아래에 있는 믿는 자들이 온전하여졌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즐거운 집회가 열리는 것과 의인들이 온전하게 되는 것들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었다고 말씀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의 피보다 낫다라는 말은 옛 언약의 중보자인 모세와 새 언약의 중보자인 그리스도를 비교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우월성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께서 대속을 위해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옛 언약이 할 수 없었던 양심의 정결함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구원을 소유하게 되었으며 하늘 성소에서 들어가 하나님의 존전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이들에게 저주가 아니라 축복과 은혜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모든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영원한 구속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에 머물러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머물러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이 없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의로우시며 위대하시고 완전하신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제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대신 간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속죄가 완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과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예루살렘에 인도되었다는 사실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고 그 안에서 은혜를 누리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바로 섬겨야 행복한 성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녀들의 의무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우리들은 하나님을 내 뜻과 내 의지대로 섬겨서는 안 됩니다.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의지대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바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이십구 절에서는 소멸하는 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소멸하는 불이라고 하는 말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럼 누구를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고 새 언약의 효력을 고의적으로 부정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다가 배교한 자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입니다. 삶이 힘들어지고 공고해질 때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행복한 성도들은 삶이 흔들리고 폭풍우가 몰아쳐도 결코 하나님 섬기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너희들이 섬길 자를 택하라고 열변을 토하면서 자신과 자신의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굳은 결심을 선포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런 단호한 결심을 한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역사를 경험했습니까? 전투에 나갔는데 우리가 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고 있을 때에 달과 태양을 향해서 명령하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달과 태양이 멈췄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온전한 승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경험하니까 하나님을 떠나기 싫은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고 동행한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목격한 성도도 있고 하나님에 대하여 들어서 믿는 성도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목격하고 들어서 믿는 신앙생활은 여러분 이 정도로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이죠. 직접 경험하여 체험해야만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만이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성도는 하나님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섬기게 될 것입니다. 시력을 다 잃어버린 한 사모님이 계셨습니다. 시력을 다 잃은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절망적이고 두렵고 낙담이 되겠습니까? 나면서 볼 수 있으면 뭐 그러려니 할 수 있죠. 그러나 보다가 볼 수 없으니 청천벽력과 같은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이때 어떤 목사님이 이 사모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비록 시력은 다 잃은 상태지만 믿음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평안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지 못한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렵고 슬픈 일은 육신의 눈이 보지 못하게 되는 것보다 믿음을 잃는 것입니다. 주님 도와 주옵소서 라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은 결코 하나님 섬기는 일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길 것이며 경건함과 거룩함의 모습으로 세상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행복한 성도는 하나님의 심판의 두려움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섬기는 성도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겠다고 굳게 결심하시고 하나님을 선택하셔서 대대손손 하나님만 섬기는 가문과 가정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두려움에서 완전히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경건하고 두려움으로 섬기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